몸 아픈 건 잠시지만, 몸 아프고 토악질하는 건 잠시지만 문장은 영원하리. 아우 씨, 냄새가 계속 올라오네. 아 미치겠네. 제 거 먼저 하고 해드릴게요. 먼저 하고 똥 싸든 뭐 하든 원하시면 바로 해드리고. 제가 먼저 해요? 먼저 하실래요? 본주님이 원하는 대로. 아니에요, 먼저 하세요.
<laughs> 지켜보다가 내 거 이렇게 망하면은 싹 하시려고 그러시나 보네.
다 그렇지 뭐. 리니지는 다 똑같다잉. 안 통하네. 아, 그러니까. 딱 5문장만 띄우고 싶다. 욕심도 아니고 딱 5문장만. 아, 5만 뜨면 얼마나 좋을까. 아이, 무슨 6이 돼. 6이 뭐 누집의 이름인 줄 아나 보네. 6 잘 안 떠요. 존나 힘든 거야, 6이. 이게 그냥 아프리카 방송만 보신 분들은 6이 쉬운 줄 알고 막상 돈 해가지고 뛰어보신 분들은 이제 그분들은 알아. 와, 다 날아간다. 씨발. 5개 연속 날아갔거든요? 한 방에 쇼부? 타이밍 좋았거든? 나 말이 안 되지. 3, 2, 1. 될 놈은 되는데 제발, 제발, 제발. 하, 그런 거지. 4, 좋아. 아, 일단 복구를 했는데. 아, 2개만 나와라. 4 2개만. 아씨. 제발, 너도. 2개 나왔다, 2개. 아, 제발. 제발. 그냥 운 좋게 한 번만 되라.
한번 더. 자, 갑니다. 3, 2, 1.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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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하나만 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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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빛나라, 빛나라, 빛나라! 제발. 아이씨. 제발, 제발, 제발! 아, 분장 그지같네. 이거 키우는 거예요. 바로 가보자, 연타로. 연타 바로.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씨. 아, 제발. 아, 다행이다. 없다, 없다. 야, 다행이다. 설마? 도전이라도?
아, 이게 어디야. 오면 됐지. 10박스 들어가네, 10박스. 네, 10박스 들어가네, 10박스. 아우, 됐어, 됐어. 여기서 욕심 부리면은 마틴 가는 거야. 아우, 다행이다, 그래도.